안녕하십니까. 사라제이케 리모트와 함께하는 Daily Crypto News의 사라입니다. 반갑습니다. Daily Crypto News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전세계 암호화폐, 블록체인 업계 소식을 매주 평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3월 20일 수요일 에피소드 시작합니다. 저희 청취자 수도 오르고 유튜브 구독자 수도 좀 오르니까 이쯤에서 제가 웹3에서 가장 <laughs> 사랑하는 분야 DeFi를 좀 건드려 보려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중앙화식 거래소를 많이 이용하시다 보니까 잘 모르실 수 있지만 저는 DeFi가 정말 금융의 미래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혁신적인 상품들도 많이 나올 뿐더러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많이 나옵니다. 웹3 금융이 어디로 가고 있냐를 보시면 DeFi에서 핫한 상품들을 보실 때 아실 수 있습니다. 아주 재미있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중에서도 BeInCrypto라는 사이트에서 꽤 유명한 DeFi 업계에 오래 자리 잡고 있는 OG 플랫폼들을 소개를 하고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는 11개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제가 좋아하는 5가지만 뽑아서 좀 간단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유니스왑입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커뮤니티를 위한 최고의 DeFi 프로토콜 이렇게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는 그냥 거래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다만 중앙화 거래소처럼 내 펀드를 어디 거래소에다가 맡겨놓는다든지 혹은 이제 거래소에서 가격을 조정을 한다든지 뭐 listing을 관리를 한다든지 이런 인원이 전혀 없고요. 말 그대로 탈중앙화, 아무도 관리를 하지 않는, 그러니까 물론 smart contract 관리를 하겠지만 내 펀드는 내가 <laughs> 관리를 해야 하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그리고 거기 안에 있는 유동성 자금들도 모두 다 관리를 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참여자들에 의해서 풀어져 있는 것이고 거래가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가격 결정 역시 비슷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80억 정도 되는 플랫폼이고요. 지금 이 거래소에 묶여있는 자금만 해도 50억 달러가 넘습니다. 현재 유니스왑의 거버넌스 토큰으로 알려져 있는 UNI, 토큰 ticker UNI 토큰은 현재 빗썸코리아에서 16,200원에서 거래되고 있네요. 두 번째로 Curve Finance인데요. 이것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스테이블 코인을 위한 최고의 탈중앙 금융 프로토콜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네요. 역시 그냥 거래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탈중앙화된 거래소인데 그 중에서도 스테이블 코인 거래를 많이 하는데 사용이 되어서 스테이블 코인을 위한 최고의 프로토콜이라고 명명을 한 것 같네요. 시가총액은 7억 3천만 달러 정도이고요. 묶여있는 자금은 20억 달러 정도 되네요. 현재 이 Curve Finance의 거버넌스 토큰, 토큰 ticker CRV가 빗썸코리아에서 925원에서 거래되고 있네요. 세 번째로는 아베이고요. 유동성을 위한 최고의 탈중앙 금융 프로토콜이라고 적어놨네요. 이거는 간단하게 말하면 대출 플랫폼입니다. 사람들이 대출을 할 수 있게 내 자금을 여기에다가 제공을 할 수도 있고요. 다른 사람들이 와서 그 자금을 빌려갈 수도 있고요.
그래서 P2P 대출 플랫폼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가총액은 17억 정도로 올라와 있는 상태고요. 묶여있는 자금은 100억 달러입니다. 현재 아베 프로토콜의 거버넌스 토큰이죠. 토큰 ticker AAVE 토큰은 빗썸코리아에서 16만 5,400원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컴파운드 파이낸스인데요. 이거는 staking을 위한 최고의 DeFi 프로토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역시 단순하게 대출 플랫폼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DeFi 대출이라는 개념이 처음 나왔을 때 가장 먼저 출시를 한 그 몇 가지 프로토콜 중에 하나이거든요. 굉장히 유명하고 오래된 프로토콜입니다. 시가총액은 4억 8천만 달러 정도 들어가 있고요. 묶여있는 자금은 26억 달러 정도 되네요. 컴파운드 파이낸스의 거버넌스 토큰인 토큰 ticker COMP, 컴프 토큰은 빗썸 Korea에서 10만 100원에서 거래되고 있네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 DYDX라는 프로토콜인데요. 그래서는 유동성 staking을 위한 최고의 DeFi 프로토콜이라고 적어놨네요. 사실 무기한 선물 계약에 집중한 거래소입니다. 이것도 역시 탈중앙화 거래소이고요. 무기한 선물 contract를 판매하는 데 집중을 하고 있는 프로젝트고요. 시가총액은 14억 달러 정도 되고요. 묶여있는 자금은 4억 100만 달러 정도 됩니다. 탈중앙 금융 프로토콜들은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작동하기 때문에 대부분 이더리움에서 시작을 했고요. 일부는 이제 다른 네트워크 레이어 2로 옮겨서 지원을 하기도 합니다. 이 서비스의 핵심은 smart contract로 계약 조건을 직접 코딩화돼서 계약 협상이나 이행들을 자동으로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물론 빠르고 이제 다양한 유동성 풀에 접근을 할 수 있다는 좋은 점이 있겠죠. 그리고 다양한 다양한 자산들을 다루고요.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리스크가 굉장히 크다는 점이고요. 암호화폐 가치 변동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뭐 알림을 받거나 하지 않는 이상 이 거래소에서의 활동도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투자하는 가치가 좀 빠르게 줄어들 수도 있고요. 두 번째로는 고객 지원 센터가 <laughs> 없습니다. <laughs> 여러분들께서 이용하시는 거래소는 뭐 자그마한 거 뭐 로그인 하나만 안 돼도 바로 거래소로 연락을 해서 굉장히 친절하게 뭐 거의 24시간 도와주시잖아요. 여기서는 문제가 발생하면 전화를 하거나 뭐 이메일을 보내거나 하다못해 텔레그램으로 메시지를 보낸다거나 할 수 있는 고객 서비스 자체가 없습니다. 모든 것이 탈중앙화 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책임 역시 탈중앙화가 <laughs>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약간 심장이 떨리는 그런 부분일 수 있지만 사실은 우리가 은행을 이용하고 금융 서비스를 이용하고 여러 가지 수수료를 내고 하는 것들이 모두 내 정보를 줌으로 인해서 맡김으로 인해서 신탁을 함으로 인해서 갖는 리스크를 우리가 그냥 자연스럽게 이해를 하고 넘어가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거를 또 수수료나 다른 비용의 형태로 내는 거죠. 근데 그런 것들이 없는 대신 내가 완전한 자유를 가지고 내 펀드에 대한 Ultimate, 궁극적인 자유를 가지고 운용할 수 있다는 그런 점이 있겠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어렵고 복잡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리고 또 한국어로 안 되어 있는 플랫폼들도 많고, 근데 지금 한국에도 저희 팟캐스트 말고도 다양하게 DeFi 플랫폼들을 탐구하는 팟캐스트나 유튜브나 뭐 블로그나 굉장히 많은 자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대출이 관심 많으시면 대출, 거래소가 관심 많으시면 거래소, 뭐 staking 관심 있으시면 staking, 이렇게 좀 키워드를 정해서 DeFi 프로토콜들을 한번 찾아보시면 거의 웬만한 자료들이 지금은 한국어로 다 번역이 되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또 궁금하신 특별한 DeFi 프로젝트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저도 한번 특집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월요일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트러스트 GBTC가 1월에 현물 ETF로 처음 거래되기 시작한 후에 1일 최대 자금 <laughs> 유출량을 기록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요 며칠 사이에 비트코인 가격이 엄청나게 하락을 했잖아요. 그래서 비트맥스 리서치 데이터에 따르면 GBTC에서 6억 4,300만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이 ETF에서 빠져나갔는데 이는 1월 22일에 기록했던 두 번째로 큰 유출 규모보다 300만 달러나 더 많은 금액이라고 하네요. 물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러한 움직임에는 비트코인이 지난주 기록한 사상 최고치에서 1만 달러 이상 하락을 하면서 발생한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레이스케일 펀드의 높은 수수료 구조도 문제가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레이스케일의 주력 상품 투자자들은 1.5%의 관리 수수료를 지불하는데 이는 다른 리바이벌 발행사보다 훨씬 높은 수준입니다. 그래서 지난주 그레이스케일은 수수료가 좀 더 낮은 새로운 현물 비트코인 ETF를 신청을 했네요. 비트코인 반감기가 4월에 예정되어 있는데요. 이번 반감기는 다른 반감기와는 다르게 반감기 이전에 가격 상승이 일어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 반감기 전후로 비트코인 가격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더욱더 집중이 되고 있는데요. 물론 비트코인 반감기가 암호화폐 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아무도 확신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술적인 분석을 한다고 하더라도 좀 미지의 영역에 있는 편이죠. 반감기가 비트코인의 상승을 가속화할지 아니면 종료시킬지 이런 거는 뭐 역사 속에 맡긴다고 하더라도 이번 반감기가 중요한 이유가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왜냐하면 암호화폐가 4년 주기로, 그러니까 반감기를 주기로 호황과 불황, 시장의 사이클에 좀 묶여 있다는 통념이 있는데요. 이것에 도전을 할 수도 있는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반감기 이벤트는 이벤트 전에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한 첫 번째 반감기일 뿐만 아니라 거래 수수료가 비트코인 채굴자 수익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첫 번째 반감기이기도 합니다. 특히 오디널스 프로토콜 기억하시죠? 사용자가 임의의 데이터를 체인에 새겨서 inscription이라고 했었죠. 대체 불가능한 토큰, 즉 NFT와 같은 자산을 만들 수 있는 사용 사례가 생겼었거든요. 그래서 네트워크 사용량이 굉장히 크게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거래 수수료가 네트워크 사용량에 연동이 되어 있거든요. 많을수록 거래 수수료 높아지는. 그래서 이런 배경 이야기를 좀 생각을 해봤을 때 반감기 이후에 이러한 활동이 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주목이 됩니다. 지금은 사라진 Three Arrow Capital, 3AC라고도 불리죠. 회사의 공동 설립자인 카일 데이비스가 암호화폐 헤지펀드가 파산한 거에 대해서 유감스럽지 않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데이비스는 3월 19일 Unchained 팟캐스트에서 진행된 한 에피소드에서 이렇게 말한 것인데요. 물론 이제 유감이라고 말을 했지만 not sorry 이렇게 이야기를 <laughs> 해버렸습니다. <laughs> 쏘리라는 게 유감스럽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한국어로 진짜 유감스럽다는 일이 조금 중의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달까? 혹은 그렇게 강하지 않은 의미잖아요. 그래서 뭐 어떤 context에서 이렇게 말을 했는지 조금 더 보시면요. 회사가 파산한 것이 유감인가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니요. 모든 회사가 다 파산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 회사도 파산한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데이비스는 후회하지 않냐? 이런 질문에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엇을 만드느냐에 따라 달라진다. 우리는 분명히 최선을 다하고 있었고 앞으로도 우리는 다양한 방법으로 가치를 제공할 수 있다. 최소한 <laughs> 다음 3Arrow가 파산했을 때 어떻게 하면 더 잘 할 수 있을지 뭐 이런 것도 알려줄 수도 있겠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이 팟캐스트의 일부를 발췌한 거기 때문에 좀 context를 좀 더 봐야겠지만요. 저 개인적으로는 겸손한 사람을 더 선호합니다. <laughs> 물론 이제 영리 사회에서 기업이 생겨나고 영리를 추구하고 그러다가 뭐 파산도 할 수 있는 것이고 뭐 이런 측면에서 이야기를 한 것일 텐데요. 이 2022년에 있었던 이 여러 사건들, 이제 뭐 샘 뱅크먼 프리드의 FTX도 있었고, 그다음에 권도형 씨의 테라폼 랩스도 있었고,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면서 굉장히 이제 시장이 어려운 상황에 빠졌었잖아요. 근데 그런 상황들을 이제 살펴보면서 물론 이제 우리가 다음에 어떻게 더 잘할 수도 있냐 이런 것들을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사과를 제대로 하는 것, 뭐 그 대상이 누구든지 간에 사과를 제대로 한다는 것, 그리고 반성을 제대로 한다는 것, 뭐 특정 인물에게 사과를 할 필요까지야 없을 수도 있겠지만 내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인정을 한다는 것, 공개적으로 인정을 한다는 것, 굉장히 중요한 한 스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어떤 트라우마를 <laughs> 가진 사람들도 극복을 하려면 그 트라우마가 일어났던 사건에 대해서 사과를 받는 것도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 사과가 의미가 있든 없든 뭐 어떤 의미가 있든 사실은 그 트라우마 자체를 사과가 없앨 수 있진 않겠죠. 근데 이제 그 사과가 가지는 굉장히 깊은 의미가 있고 그것이 이제 상대방에게 주는 또 다양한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 행위로 인해서 사과를 받는 사람, 사과를 하는 사람이 전 다 성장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단순히 내가 이제 자격지심에 의해서 사과를 내가 굳이 해야 해? 뭐 이렇게 되게 꿍한 이런 자세로 있는 것보다는 내가 스스로 잘못한 거에 대해서 잘못했다라고 인정을 하는 그 행위 자체에 굉장한 힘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오랜 시간 연습을 하고 있는 그런 행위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요. 누가 잘했다 잘못했다를 떠나서 뭔가 이제 부정적인 영향을 세상에 미치기는 한 거잖아요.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인정을 할 수 있지 않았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거나 제가 좀 주저리 주저리 몇 마디 해봤고요. 다시 한번 뉴스로 돌아가 보면 이 2023년 4월에 두바이에 있었던 3AC 창립자들은 사실은 파산 청구 거래소라는 오픈 익스체인지 OPNX라는 회사를 또 설립을 했습니다. 근데 한 달 만에 두바이의 암호화폐 규제 당국으로부터 규제를 받지 않는 거래소를 운영한다라는 이유로 좀 질책을 받았고 2024년 2월에 거래소는 폐쇄를 되었습니다. 저도 당시 뉴스를 봤던 것이 기억이 나는데요. 사람들이 굉장히 비웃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정말 정신을 못 차렸구나. 어디 감히 또 다시 <laughs> 좀 자숙할 시간도 갖지도 않고 오픈엑스를 또 차렸냐. 정신 차려라. 뭐 이런 우스갯소리로 트윗이 이렇게 나돌던 것이 기억이 나는데요. 그렇게 좀 폐쇄가 되었다가도 지금 현재도 암호화폐 시장이 좀 살아나려고 하니까 오픈 익스체인지는 토큰 ticker LAMB, 램이라는 토큰을 좀 재출시한 것으로 보이네요. 정말 암호화폐 시장도 세상과 비슷하게 재미있는 곳입니다. 시비를 떠나서 이런 뉴스들도 있었다는 거 한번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앞으로는 또 우리가 어떻게 이 시장을 가꿔나가야 할지 생각을 해보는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암호화폐 시장 한번 볼까요? 공포와 탐욕 지수를 보시면 74로 아직까지는 탐욕에 좀 머물러 있는데요. 오늘 소식을 전한 한국 시간 오후 6시 13분 기준 빗썸 코리아에서 현재가 한번 살펴보시면요. 1위는 비트코인이고요. 1.68% 내려간 9,127만 8천 원. 2위는 연파이낸스 0.5% 올라간 1,230만 1,000원. 3위는 이더리움 2.58% 내려간 468만 3천 원, 4위는 메이커 4.42% 내려간 417만 5천 원, 5위는 BNB 0.2% 올라간 76만 3,500원, 6위는 비트코인 캐시 2.84% 내려간 53만 500원, 7위는 솔라나 5.6% 내려간 24만 9,500원, 8위는 일루비움 3.73% 내려간 17만 400원, 9위는 아베 2.34% 내려간 16만 2,800원, 10위는 비트코인 SV 3.37% 내려간 10만 6천 원에서 거래되고 있네요.
역시 어제와 비슷하게 차트가 굉장히 파란 상태고요. 비트그리로 넘어가셔서 top crypto gainer 1위 보시면 Swerve라는 프로젝트의 토큰 ticker SWRV라는 토큰이 181.15% 올라간 0.0477달러에서 거래되고 있고요. Top crypto loser 보시면 P Network라는 프로젝트의 토큰 ticker PNT라는 토큰이 58.64% 내려간 0.0729달러에서 거래되고 있네요. 자, 오늘 3월 20일 수요일 Daily Crypto News 소식은 여기까지 전해드리고요. 여러분께서 이용하시는 팟캐스트 플랫폼 유튜브에서 항상 리뷰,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